이번 점은 좀 재밌겠다, 어머니. <laughs> 재밌는 내용은 아니래도 나는 좀 재밌게 볼 것 같네요. 왜냐면 앞에 계신 우리 어머님께서 신기가 되게 강하신 분이 오셨어요. 그리고 제 눈에는 지금 방울도 막 스치고 노란 우리 대신 몽두리라고 하는데 대신 할머니들이 있는 그런 색깔, 노란 색깔도 막 휙휙 감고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그렇다 하면 지금 이 집안에는 무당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현재 있든 아니면 최근까지 있었든. 어떤 분이 무당이셨죠?
고모.
고모님이 무당이셨구나. 그러니 지금 우리 어머니 사주를 이렇게 놓을 것 같으면 이 사주 무당 사주예요. 사람이 나약할 것 같으면, 사람이 어떤 줏대가 없고 나약할 것 같으면, 당신이 만약에 신을 젊어서 37, 38, 39에 무당이 될 고비도 많았어. 그때 내가 무당이 됐었더라면 지금쯤은 대무당이야. 이런 양반 불릴 수 있는 그 정도. 우선은 사주 안에도 신이 가득하고 집안에 내력도 있는 데다가 사람 자체가 되게 기면키고 아니면 아니고, 또 우리 어머니는 닥치면 오히려 정신이 똘망똘망해지는 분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게 아니라 되게 매섭고 판단력이, 그리고 꿈도 자주 꾸셔야 될 것이고 직감도 많이 맞으신 분이에요. 웬만한 무당은 우습죠. 우선 우리 어머님이 내 앞에 오실 때는 제가 보기에는 사실 우리 어머님이 마음에 둔 근심이 한두 가지는 아닙니다. 한두 가지는 아닌데 사실 우리 아들도 많이 걱정이 되고요. 아들 내외도 조금 걱정이 되고 불편한 점이 좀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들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대주님에 대한, 남편에 대한 걱정도 있고, 그리고 또 부차적으로는 내가 이사수 문서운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중에 시간은 정해져 있고 가장 궁금하신 거는 뭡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역시나 대주님. 대주님인데 우리 그래서 대주님 사주를 이렇게 받아봤더니 우리 대주님께서는요, 사실은 아버지가 없는 사주예요. 그러니 살아계셨다고 한다면 있으나 마나한 아버지 혼자만 잘 먹고 잘 살든지, 그러니 그 반면에 그러한 남편을 데리고 살아오셨던 우리 어머니, 그 시어머님께서는 참 남편의 부족한 면을 채워가면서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이고, 또 그러한 어머니를 바라보면서 우리 그 대주님께서는 그 부모님에 대한 애틋함이 아니라 어머님에 대한 절절함과 애틋한 마음이 많이 있으셨을 거다. 그런데 이 양반 지금 몸수가 많이 안 좋으셔야 됩니다. 몸 안 좋죠?
몸이 안 좋은데 그게 어제 오늘 일이 또 아니에요. 굉장히 오래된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부모님 상을 겪으면서 우리 그 배씨 대주님께서 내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이 양반은 아버지도 없어야 되고 특히나 아버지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먼저 하루를 먼저 가도 아버님이 먼저 가시는 형국이에요. 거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중요한 건 내 어머님 자에 상문이 치고 어머님을 잃으면서 우리 그 대주님께서 알게 모르게 마음의 충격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많이 있으셨어요. 그리고 또 상문으로 인해서 내가 많이 그 심리적인 압박이라든가, 원래 우리 대주님이 미주알 고주알 나불나불 되는 분이 아니에요. 그렇죠. 엄마 입만 꾹 담고 이게 아니고 네네네네.
네. 예.
<laughs> 예, 그렇게 나불나불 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슴에 담고 이 속병아리가 결국에는 부모님 돌아가고 4, 5년 상간 안에 병이 유발되시는데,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3년이 지나고 나서부터 병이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지금 나의 기해생이라고 볼 것 같으면 이게 어제 오늘 하루아침에 발병된 병세로 이분이 건강이 안 좋으신 건 아니나 작년부터 이분한테는 무언가 내가 그동안에 병이 있었던 것은 알아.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관리를 해오고 조심을 하고 있었지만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병세가 좀 더 진행이 되고 무언가 이러다가는 위험할 일이 머지않아 닥치지 않을까라는 불안감에 지금 어머님이 근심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제가 뭐 하나 묻자면 지금 어머님이 들어오시면서 저한테는 남자분의 사자가 따라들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 최근에 얼마 안 돼서 남자분이 집안에 돌아가신 일이 있을 거란 얘기예요.
예, 예, 예.
그 남자분 있어요, 없어요?
사촌 시숙 돌아가셨어요.
사촌 시숙 어디 친정에 아니면은 시댁에, 시댁에 사촌 시숙이 돌아가셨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우리 배씨 대주님 같은 경우에 이분이 되게 집안에 그 뭐라고 할까 내력이 좀 강해요.
시댁에. 예. 예.
그러니까 줄이 강해요.
예.
말 그대로 빌어서 놨든지 아니면은 그게 아니라도 사주만 보더라도 이분이 되게 딱 칠성에서 이렇게 좀 할머니들이 이렇게 도와주는 격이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사실은 49에도 되게 위험했어야 돼요.
예.
48, 49에 넘어갈 때도 내가 건강상 위험하든지 아니면 금전적인 손해가 크게 쳤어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또 수명을 이어가시는 형국이고, 또 한 번 57에서 59 넘어갈 때도 또 고비가 쳤어야 돼요.
예.
돈이 돈으로 때우시든지 아니면은 건강으로 또 한 번 꺾고 넘어가셔야 되는 형국이었거든.
예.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은 두 번을 이어가면서 60 환갑을 맞았구나.
예. 예.
60 환갑을 맞아서 67세가 가야지 고비가 또 한 번 올 텐데 생각보다 그게 지금 작년부터 들어오는 형국이에요. 많이 빨라졌어요.
예, 예.
그 이유가 바로 집안의 상이 닥쳤다는 거예요.
예.
닥쳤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성줄이 너무 강하게 타고나셨기 때문에 우리 대주님이 그러한 것에 탈을 많이 잡고 우환을 많이 내 인생사에 끌어들이는 형국이 있고, 또 우리 기주님 자체도 지금 정미생이고 이렇게 나머지 사주를 이렇게 볼 때 제가 이거는 신의 사주고 무당 사주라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어떻게 내외지간에 이렇게도 잘 맞았는지, 정말 사주는 두 분이 참 잘 맞습니다.
예.
부부가 살아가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그냥 저 사람 성격이 저런가 보다 내가 맞추고, 이 사람 성격이 이런가 보다 내가 맞추고, 오히려 이 부부가 살아오시는 동안에 문제가 된다면 밖에서 자꾸 문제가 생겨나. 그럴수록 둘이서 의지하면서 고비고비 잘 넘어오셨을 텐데, 그러한 우리 아버지가 지금 작년부터 병세가 자꾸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러한 병세가 장기로 들어온 병세예요. 장기. 혈관질환보다는 장기에 어디에 들어와 있어요?
신장 쪽에 지금 안 좋다 하는 것 같아.
신장.
예.
신장 쪽에. 근데 어머니 이 상태로 둘 것 같으면 2년 안에는 심각한 상황이 와요.
예.
2년 안에는. 2년 안에. 그러니까 지금 작년에 상이 난 거예요.
예. 아니지, 올해지.
작년에 상이, 오랜 상이 난 거예요.
예, 한 달 정도 됐어.
한 달 정도. 그래서 지금 이 상으로부터 3년이 되기 전에 이 양반이 달려갈 수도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또 한 번 칠성줄에서 버틴다고 해도
예.
생활이 안 되는 거죠.
예.
사람만 숨만 쉴 뿐이지 굉장히 활동성을 다 내려놔야 하는 상황이 올 거다라는 거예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이 지금 해주셔야 하는 일은 이분이 뭐 어디 가가지고 명다리를 좀 칠성을 빌어주시든지, 근데 그런 것들을 빌기 전에 사자를 우선은 차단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그로 인해서 가속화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상이 난 시점에서 3년차, 3년 탈상이 되기 이전에 이분은 기로했을 거라는 거예요.
예.
다음 타자가 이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러기 이전에 한 7년이나 됐을까, 9년이나 됐을까, 집안 내에서, 시댁에서, 집안 내에서 묘를 정리하신 일을, 움직이시는 일이 있어요.
예. 예.
제사를 정리했든지 묘를 정리를 했든지 움직이신 일이 있어요.
예. 예.
그래요.
예.
그러다 보니 그로 인해서 지금 이분이 상이 나기 얼마 전에도 또 상이 있었어요.
예. 애송모 돌아가셨어.
<laughs> 이분 상이 나기 얼마 전에도 또 상이, 이렇게 상이요.
예. 예.
4번 정도 그 저기 뭐지? 한 7년 상간, 9년 상간에 집안상이 4번 정도 끊어지지 않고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모두 7번이 나오라 그래요.
7번이 나와라.
예, 7번이 나오라 그러는데 아직 7번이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분이 다음 타자가 될지 그 다음 타자가 될지 그 7명 안에 든다라는 거예요.
예. 예. 예.
문제는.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은 사자나 적어도 내 집안 사람들을 다 구해주고 다 재워줄 수는 없지만 내 신랑한테 생명보험금 많이 들어서 내가 그거 바라보시는 게 아니라면 조금 사자수는 걷어주시는 게 낫겠다.
예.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덧붙여서 어머님한테는 이동운이 들어있어요.
예.
문서운이 들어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집안 대주가 이렇게 아프고 무언가 저지르기 싫고 뭔가 이렇게 하기는 싫더라도 무언가 문서의 변화를 주는 운기가 지금 이제 3월이 지나면서부터 들어서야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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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서 변화 줄 게 있나요?
없는데 그래 그 칸에 문서를 뭐 문서를 진다든가 뭐 있다 하더라고.
있다 그래? 어디 가서 물어봐도?
아니 전에 물었는데 한번 그 하더라고. 문서 변동이 있겠다.
운기가 들어와요. 운기가. 그래서 문서 변동이 들어오는 운기이기 때문에 내가 여유 있게 가지고 있는 문서가 따로 없다라고 하면 두 가지 방향성을 더 봅니다.
예. 예.
이사수라든가 생각지 않은 이사수가 들어올 수 있고요.
예.
내가 살고 있는 터전에.
예.
두 번째는 호적 정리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호적 정리.
호적 정리가 들어올 수 있어요.
호적 정리하면 아들도 포함되는가?
네, 아들도 포함되고 아버지도 포함돼요.
음.
아버지가 호적 정리가 뭐가 될까요? 잘 생각해 보시면 알죠.
음.
느낌 오시죠? 그렇기 때문에 문서에 지금 변화를 지금 안땅이건 대주건 문서 변동이 지금 딱 들어와 있어요. 근데 내가 물리적으로 부동산적으로 어떠한 문서 변동이 없다라면 호적이라든가 아니면 이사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때가 되고 시가 되고 조금 여차한다면 이사를 계획하시는 것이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 예.
예, 이사의 변화를 주시는 게 올가을에 우리 아버님이 7월생이기 때문에 음력 7월 이후가 되니까 9월 이후가 되지요.
예.
그래서 양력으로 9월 이후부터 내년 상간 안에 무언가 터전의 변화를 주시는 게 훨씬 조금 우환을 덜 할 수 있다.
예.
약간이라도 땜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아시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그 정식 기주님께서는 아드님이 있어야 되는데 이 아드님이 내 맘 같지가 않을 거예요.
예.
적군을 내가 아군으로 품은 것처럼 무언가 모를 허탈감, 둥지 그 증후군이라 그러잖아요. 그런 것들 아드님이 장가 가셨어요?
네, 작년이 됐어.
얼마나 됐죠? 작년에.
원래 그래 이제 4월 달 되면 며느리하고 이제 엄치거든.
합쳐요?
합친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것도 문서의 변동, 이사온기가 들어오는 거죠.
문서 그게 되고. 아, 예. 혼인 신고도 완전 안 했거든. 혼인 신고도 이제 한다 하는 것 같더라고. 아,
근데 그것도 이제 그 호적상의 문서 변동인데 그거 갖고는 약해요. 그거 갖고는 약한데, 지금 그래서 이 아들이 이제 그 결혼을 앞두고 있으니까 생각이 또 이제 착잡하실 텐데, 저는 며느님이 마음에 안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우리 어머님한테. 그런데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인연이 끊어져서 그 다음에 들어오는 인연자도 우리 어머님한테는 마음에 안 드실 겁니다.
예. 그래.
그 다음에 또 그래서 우리 아들이 또 한 발 뒤로 물러나서 그 다음에 또 누굴 데려온다 해도 우리 어머님은 마음에 안 드실 겁니다.
왜 그런가?
응? 우리 아드님이 계실 텐데, 우리 아드님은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근심이었구나. 근데 우리 아드님한테는 우리 어머님하고 절대 내 편이 될 수가 없어요.
예. 마음에 내놔야지, 이제.
내 손 안에 될 수가, 걔는 걔대로 살아야 돼요.
예, 예.
걔는 걔대로 살아야 돼서 우리 어머님은 항상 어떤 며느리를 만나더라도 내 성에 안 차고, 내 성에 안 차고, 그리고 우리 어머님이 선을 또 봐주잖아. 야, 이 여자 한번 만나봐라. 그러면 죽어도 걔는 또 안 만날 겁니다. 우리 아드님이 가는 길이 달라요. 이 배필자에 있어서는.
예, 예.
그러니 내가 살 여자가 아니라 아들이 살 여자니까 내비 두시면 될 거고요. 지금 만나는 인연자하고는 앞으로 3, 4년이 오히려 고비예요.
3, 4년이 고비라.
네, 오히려 앞으로 3, 4년이 고비예요. 그 고비가 살면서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 3, 4년이 고비예요. 왜냐하면 당신 아들조차도 우리 아버지처럼 지금 아버지가 많이 가리고 있어서 이 신의 환란, 집안의 환란, 상문의 환란 이것을 덜어가고는 있지만 아버님이 기운을 잃고 나면 돌아가시든 아니면 와병이 너무 심해지시든 기운을 잃고 날 때에는 아드님한테도 그게 직업의 환란, 인연의 환란으로 다시 차고 넘어올 거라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아드님은 직업이 좀 많이 안정화가 안 돼 있으라 그래요. 아드님 무슨 일 하십니까?
아들, SK 근무.
SK에서 뭐 근무해요?
기술직이지 뭐. 기술직.
기술직? SK 뭐 이렇게 설비하고 이렇게.
그런 게겠지.
이렇게. 근데 직업이 안정화가 안 돼 있고 얼마든지 자꾸 바뀔 수가 있는 분이에요.
직장에서.
우리 아드님이 얼마든지.
예.
그래서 우리 엄마한테는 아들도 있고 딸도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딸보다도 아들 쪽에 역마와 나한테 그 외가부리에서 내려오는 이 신의 환란이 아들한테 많이 가 있어요. 아들한테 많이 가 있어서 이 아들이 자꾸 돈을 모으기가 어려우실 거고요. 게다가 사람 좋아서 자꾸 호구짓을 하고 다니는 일도 생겨날 수 있다라는 거야. 그게 동기들이 아니라면 여자한테.
음.
여자한테 자꾸 자기 주장을 못하고 인연자에 자꾸 이렇게 끌려다니는 아들이 돼요. 그런데 그것을 어머님이 인위적으로 막을 수는 없고 당신이 잘 아는 신의 가물이 심하다 보니 부처님 전에 우리 어머님이 많이 공을 좀 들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인간적으로 아들하고 싸워서 그 현실적인 힘겨루기는 아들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의 가물을 많이 재워줘야 된다. 우리 아들이. 우리 엄마가 그 타겟이었는데 그 다음 타겟이 나만큼이나 이 신가물이 센 게 딸이 아니라 아들이에요. 아들.
예.
그러다 보니까 직업을 돌아다니는 일을 자꾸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규칙적인 일보다는 변화무쌍한 일을 자꾸 더 좋아하게 되고 금전을 참 착실히 모았으면 좋겠는데 생각지 않게 얘가 되게 허세가 많은 것은 아닌데 사람들 때문에 자꾸 금전이 새나가는 형국으로 돈을 못 모으고 삽니다.
예. 예. 아, 예.
사람한테 자꾸 끌려다니고 그런 것들이 우리 엄마한테 항상 불안하고 근심이었다면 가서 비세요.
예. 예. 어디 가서 빌어야 되지?
어디든 산신각마다 찾아다니며 비시고 용신마다 찾아다니며 비세요.
아,
내가 그동안에는 나를 위해 빌어본 적 없고 내가 인정하지 않고 살았지만 별 수 없습니다.
예.
부처님 손바닥이라 그러죠. 결국에는 나도 자식 때문에는 신 앞에 굽혀야 될 상황입니다.
예.
아셨죠, 어머니? 그래서 우리 아버님 병세 이대로 놔두시면 인연이 못 가서 사단 날 수 있으니 상문부터 거두시고 그 다음에 명을 이으시는 게 맞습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예.